무료와 유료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그거예요. 유료는 챗지피티가 저와 대화를 나눔으로 해서 이 대화 내용을 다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. 처음부터 끝까지. 아, 처음에는 보편적인 답을 주다가 그 다음부터는 나랑 대화를 하면서 아, 이 사람이 원하는 방향과 답을 주기 시작. 제가 굳이 일일이 처음부터 다 설명해 줄 필요 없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알아서 마치 내 직원처럼 그렇게 일을 한다라는 게 아주 큰 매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번 달에 저랑 한 삼 년 동안 같이 동고동락했던 제 오른팔 같은 소속공인중개사가 개업을 한다라고 제 곁을 떠나게 됐어요. 아, 너무 축하드립니다. 근데 저는 소속공인중개사가 없어요. 제 밑에 있는. 원래 한 명이요. 그래서 아, 이거 어떡하지? 챗GPT 에이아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사람 한 명 몫을 충분히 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, 제가 해본 결과 아, 얘가 거의 소속공인중개사 한 명의 역할을 하는구나.